안녕하세요. 작은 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필통 소개할 건데요. 그때 그 뽑은, 뽑아가지고 필통 소개하기가 걸렸어요. 이렇게 필통 소개하기? 이 필통 소개하기가 걸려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그거 주의사항을 알려드리자면 이게 제가 이 필통이 약간 더러워요. 화면상에는 안 보이지만 그래가지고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 그거 필기구에다가 이름을 다 붙여야 돼요. 안 그러면 그 제가 <clears throat> 선생님이 가져가셔가지고 이름을 다 하는데 그 점 그 약간 이름표 가린다고 그, 그 방송에 집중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리고요. 먼저 여기 위, 위, 여기가 위에요. 이기부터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뒤에 이름이 붙여져 있어서 이거 과일 지우개인데요. 이거 잘, 진짜 잘 지워져요. 이 색 말고 다른 색깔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다른 색깔, 색깔도 이쁜데 제가 좋아하는 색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제가 이런 색 약간 이런 색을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이 색 했고 그 다음에 이건 제가 입냄새 제거하려고 입냄새 제거하려고 들고 다닌 건데 밥 먹으면 제가 양, 솔직히 진짜 양치할 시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하면 입에 그런 건가? 그런 입냄새도 제거해주고요. 진짜 좋아요. 양치한 것처럼 막 입이 막 상쾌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먹고 물 마시면 진짜 상쾌해요. 진짜 맛있어요. 이 맛이랑 자몽, 아니, 아니지. 망고 맛? 네, 아무튼 그렇게 있을 거예요. 이거 요 뒤에는, 요 뒤에는 그 잔대 홈스쿨에서 받은 자가 있습니다. 제 필통 바꾸려고요. 너무 이거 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거는 볼펜인데요. 받은 거예요. 공원에서. 근데 진짜 좋아요. 잘 되고 진짜 좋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네임펜. 이거 중간 글씨용입니다. 그리고 이건 네임펜인데요. 이거 그 매력 레몬님한테 받은 거예요. 이게 글씨 이건 적은 그게 나죠? 그리고 밑에는 이런 샤프가 있는데요. 캔디칼라 깎기 샤프입니다. 이거 굵은 글씨 들어가는 샤프 있잖아요. 요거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심슨 연필 삼총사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염색해 다른 색깔 했어요. 원래 이거 말고 민트색이나 그런 것도 있었는데 저는 이런 색이 좀 좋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제가 주변에서 남자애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건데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그 이런 <laughs> 취향이라 가지고 네, 이런 거 골랐습니다. 엄마 이걸 또 왜 이러니? 네, 이렇게 있고요. 제가 진짜 없죠. 원래 옛날에는 이따만 필통에다가 완전 꽉 찰 만큼 들고 다녔었는데 그걸 다 들고 다니니까 약간 좀 그래 짜증나가지고 <laughs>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필요한 거 싹 다 뺐더니 엄청 줄어들었어요. 이거 제 거거든요. 지금 동생한테서 좀 빌린 거예요. 그때는 이게 막 이렇게 막 터지려고 하고 여기가 막 볼록 튀어나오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눌릴 수도 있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쓰고 있어요. 근데 바꿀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귀찮아요. 막 꺼냈던 막 귀차니즘이. 네, 아무튼 네, 이렇게 있습니다. 제 필통 더러웠지만 그래도 봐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 감사드리고 진짜 영상 잘 봐주세요. 그러면 자, 지금까지 작은나라였습니다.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안녕!